이번 워크숍 주제는 홍콩의 송환법 반대 투쟁입니다. 지금 주류 언론부터 진보 좌파들까지 홍콩의 투쟁에 대한 소식을 요모조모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 참가하신 여러분 모두 이 홍콩의 송환법 반대 투쟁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하는지 여러 궁금증과 생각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문 노동자연대 기자이시고 지금 책방에서 따끈따끈하게 판매 중인 신간 제국주의론으로 본 동아시아와 한반도의 공저자이십니다. 그 노동자연대 김영익 기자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람치렁 동지의 연설을 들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좀 홍콩 송환법 반대 투쟁의 성격과 그 배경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릴까 해요. 홍콩에서 이 송환법에 반대하는 투쟁이 아까 람동지도 얘기했지만 11주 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한 투쟁입니다. 그러니까 홍콩 전체 인구가 700만 남짓한데 그 700만 중에 200만이 거리로 나오는 운동으로 성장하기까지 불과 한 달여 남짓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매우 빠른 속도로 투쟁이 지속됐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 람동지가 말했듯이 입니다. 8월 30일에 대규모 시위를 다시 한번 호소하고 있죠. 그렇다면 왜 홍콩 시민들은 송환법을 반대하고 송환법에 문제 삼는가? 람동지도 말했지만 이 송환법은 명백히 홍콩의 진보 세력을 겨냥하는 법입니다. 중국 정부 그리고 홍콩 당국은 정치범은 소위 이제 정치범은 송환법 대상이 아니라고 강변해 왔지만, 그러나 얼마든지 정치적 이유가 아닌 다른 핑계를 대서 홍콩 시민을 정치적 이유로 중국으로 송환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현실상 홍콩의 많은 NGO 그리고 노동조합 여러 그 밖의 사회단체들이 홍콩의 본토의 노동운동 또는 사회운동과 그 개인들과 직간접으로 연계된 경우가 많아요. 홍콩과 중국의 관계, 나머지 중국과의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1차적으로 송환법 대상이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송환법에 그렇게 악용될 것을 우려하는 데는 나름의 경험적 근거가 있습니다. 2015년에 홍콩에서 서점상 5명이 갑자기 실종되는 일이, 잇따라 실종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아주 한참 시간이 흐르고 나서 이 사람들 소재가 파악이 될 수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근데 이 5명의 공통점은 모두 시진핑을 비판하는 서적을 출판해온 사람들이라는 점이었어요. 수개월 후에 이들이 모두 중국 본토에서 당국에 의해서 조사를 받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 중에 한 명 아직도 홍콩에 돌아오지 못했는데 이 돌아온 4명 중에 최소 1명이 홍콩에서 납치돼 본토로 끌려갔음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송환법 개정이 되면 자신은 대만으로 이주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즉 이렇게 송환법이 통과되면 앞으로 이와 같은 일들이 합법적으로 벌어질 수 있을 거라고 사람들이 우려한다는 거죠. 거리에서 이 송환법 반대 투쟁을 주도한 것은 압도적으로 아주 젊은 청년들입니다. 이 청년들은 경찰 폭력에 굴하지 않고 거리 시위와 점거대의 핵심을 계속 이루고 있습니다. 일단 상층에서는 그 노동조합, NGO 그리고 이제 범민주파 정당들로 주되게 구성된 공동전선인 민간인권전선이 합법적 시위 행진을 이제 함으로써 이제 이런 투쟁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주고 거기에서 그 기층의 청년들이 단호한 투쟁을 해나가면서 이 대중투쟁이 빠른 속도로 쏠 수 있었죠. 8월 10, 얼마 전에 어떤 지난주였던 8월 18일에도 홍콩에서는 다시 한번 대규모 집회와 행진이 있었습니다. 집회를 공식 주최한 민간인권전선은 이날 홍콩 시민 170만 명이 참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시 한번 200만에 근접한 참가였고, 근데 일부 거기 현지 보고를 보면 오히려 실제 숫자가 더 많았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그날 교통이 엉망이어서 워낙 대규모 시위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알아서 출발했답니다. 그냥. 지하철이 어떻게 안 되네? 버스를 못 타네? 여기서 행진하자. 그래서 행진을 나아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흘러 넘치는 규모의 시위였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날 170만 시위는 홍콩 경찰의 폭력 그리고 중국의 이 군대 이 폭동 진압 위협에도 홍콩 시민들이 송환법 반대 운동을 굳건히 지지하고 있고 운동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어제 홍콩 시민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인간띠를 형성했는데 그 길이가 45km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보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이 홍콩 송환법 반대 운동이 이렇게 벌어지고 지속되는 어떤 전체적인 맥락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홍콩은 매우 발달한 그 도시입니다. 그 세계적인 금융 허브이고요. 인구의 상당수가 노동계급이죠. 이곳은 아편전쟁 이래 영국의 오랜 식민지였습니다. 그러다가 1997년에 홍콩의 주권이 중국에 반환됐죠. 당시 중국은 홍콩의 주권을 돌려받으면서 이른바 일국 양제를 약속했습니다. 즉 홍콩의 주권은 중국으로 귀속되지만 향후 50년 동안 홍콩에게 광범한 자치를 약속한다고 한 겁니다. 그러나 중국 지배자들은 홍콩의 이 재벌들, 대자본가들과 이제 손잡았고 홍콩의 이 시장 친화적 이름 소위 개혁을 계속 후원해 왔습니다. 그 결과 안 그래도 불평등이 심했던 홍콩에서 경제적 양극화가 지난 20년 동안 더 극심해졌습니다.
홍콩은 저세율 정책을 유지하기로 악명이 높은데요. 그래서 홍콩 당국은 토지 매매, 토지세 징수나 해외 자본 유치로 수익을 내서 재정을 마련하는 식으로 그 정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업하기엔 좋은 환경이지만 결국 홍콩 시민들의 저임금과 장시간 노동의 희생 덕분에 이런 체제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2008년에 나온 유엔 보고서를 보면 2000년대에 홍콩은 선진 경제 지역들 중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사이 소득 격차 가장 큰 나라, 가장 큰 곳이었습니다. 최근 통계에서도 홍콩 인구의 137만 명이 빈곤선 아래에 삽니다. 이들 중 1인 가구에 속한 사람들은 월 4천 홍콩 달러, 우리 돈으로 치면 한 60만 원으로 한 달을 삽니다. 그 홍콩의 화려한 마천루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그 137만 명이 빈곤선 아래에 살고 있다. 이 극단적인 대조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근데 반면에 홍콩의 부자들은 홍콩의 사회와 권력을 거의 홍콩의 엄청난 부와 이 권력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크레디트 스위스 산하의 한 연구기관은 2010년과 2011년에 홍콩 인구의 상위 1.2%가 사회적 부의 53%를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홍콩의 부동산 부호들이고 금융가 재벌들입니다. 이 때문에 홍콩 당국은 경제적 양극화 문제를 완화할 만한 조처를 한사코 추진하지 않거나 반대하죠. 중국은 홍콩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광범한 자치를 약속했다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자치정부와 더불어 의회도 있습니다. 소위 이제 입법회라고 불리는 의회가 있어요. 그런데 입법회 의원의 절반이 직능 대표제에 따라 뽑힙니다. 정해집니다. 각 분야별 대표자들이 뽑기 때문에 입법회, 그런 사람이 입법회 절반을 차지하는데요. 그래서 입법회 의원 다수가 보통 선거권 도입에 반대하고 있고 노동자 권리 보장 입법도 대부분 좌절시키는 입장입니다. 반면에 이런 입법회 의원 다수는 공공서비스 민영화는 정열적으로 추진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홍콩 자치정부, 홍콩 특별행정구 당국을 대표하는 행정장관은 홍콩 대중이 스스로 뽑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도 5대 요구에 보통 선거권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선거인단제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한 1,000명 남짓한 사람들이 뽑는 겁니다. 이를 중국 정부가 추인하는 방식으로 행정장관이 결정이 돼요. 당연히 중국 지배자들이 원하는 그런 적합한 인물, 그리고 친자본가적 인사만이 홍콩 행정장관이 될 자격을 갖출 수 있죠.
이런 홍콩에서 가장 큰 사회 문제를 하나 꼽자면 주택난과 부동산 문제입니다. 거대 부동산 재벌들이 부동산 시장을 거의 독점해 왔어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과 임대 가격이 계속 오르게 만들었습니다. 홍콩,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홍콩 당국도 수익을 목적으로 토지를 임대하는 정책을 펼쳐왔기 때문에 상황을 더 악화시켰고 공공정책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양상이에요. 그래서 몇 가지 통계를 보면 좀 기가 막힌 사례들이 나옵니다. 기가 막힌 통계 현실이 나오는데요. 홍콩에서 지난 10년간 소득은 제자리 걸음인데 주택 가격은 그 같은 기간에 242% 올랐습니다. 그래서 홍콩의 젊은 커플은 작은 아파트 하나 장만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홍콩 사람들 중에 대략 22만 명이 이른바 당방이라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당방이 뭐냐면은 하도 그 월세라는 게 비싸니까 아파트 우리가 사는 아파트 있잖아요. 거기를 다 쪼개서 거기서 여러 사람이 같이 사는, 몇 개 원룸을 쪼개서 같이 이제 사는 그런 방을 당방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사생활 보장이 거의 안 되는 그런 협소한 공간에서 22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게다가 홍콩의 청년들이 약간 더 분노하는 배경이 하나는 본토 자본이 계속 유입되면서 이 본토 자본이 홍콩에서 미친 듯이 부동산 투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점도 주택가격의 앙등을 더 부추긴 한 배경이고, 그런 점이 홍콩 청년들의 불만과 분노를 자아내는 한 배경이 되죠. 이런 현실을 자아내는데 큰 책임 있는 부동산 재벌들은 부동산 개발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네, 잘 안 들린다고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교통, 아주 문어발식으로 사업을 확장해오고 홍콩 사람들의 삶을 직접 영향을 주는 입장입니다. 영향을 주고 있어요. 교통과 통신, 가사용품 시장도 장악한 대자본가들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사회 경제적 불만을 배경으로 사람들의 행동에 나섰던 것, 그 투쟁이 터져나온 것이 바로 2014년 우산 운동이었어요. 물론 이 우산 운동이 촉발된 계기는 행정장관을 직선제로 뽑자고 하는 그런 민주주의적 쟁점을 계기로 터져나왔습니다. 근데 홍콩의 많은 청년들과 시민 다수는 행정장관을 이렇게 믿은 거예요. 행정장관을 자신들의 손으로 직접 뽑을 수 있다면 그것이 자신들이 그동안 겪고 있는 고통들, 이런 사회 경제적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긍정적인 효과를 낳을 것이라고 본 거죠. 이 우산운동은 수십만 명이 참가한 대중운동이었고 그냥 거리 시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홍콩 정치 경제의 중심가를 무려 70일 넘게 점거한 투쟁, 광장 점거 투쟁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투쟁은 홍콩 당국의 그 물리적 탄압의 직면에 패배했죠. 그 후에 중국 정부는 홍콩의 이런 운동에 대한, 진보 운동에 대한 정치적 탄압과 감시를 강화해왔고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대표하는 일부 입법회 의원들이 의원 자격을 박탈당하거나 하는 일들이 벌어져 왔고요. 이런 맥락에서 행정장관 캐리람이 송환법 카드를 꺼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다시 대중의 거대한 반발과 분출을 불러낸 것이죠. 이쯤 되면 우리는 그 중국이 도대체 어떤 사회인가를 좀 생각을 하게 되고 생각을 해야 할 필요가 생깁니다. 송환법과 그에 반대하는, 그에 항의하는 홍콩 시민들 시위를 들여다보면 중국의 적나라한 현실이 드러나죠. 중국 정부는 이른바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를 표방해 왔지만 우리가 홍콩에서 보는 것은 노동 대중이 자기 대표를 자기 손으로 선출할 권리조차 허용하지 않는 중국 당국의, 중국 권력자들의 태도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의문을 던질 수밖에 없죠. 민주주의가 없는 중국은 과연 사회주의를 할 수 있는가? 흔히들 홍콩 송환법 문제를 둘러싼 갈등을 친중 대 반중 이런 식의 갈등으로 이해하곤 합니다. 그러나 홍콩을 내부를 들여다보면 중국 정부의 든든한 동맹구실을 하는 자들은 사실 홍콩의 자본가들이에요. 리카싱 같은 그 최고 부호 이런 자들이 그 중국 정부의 든든한 친구 노릇을 하고 있죠. 지금 송환법 국면에서 처음에 홍콩 자본가들은 한동안 사태를 관망하다가 지금 중국과 홍콩 당국을 지지하고 이 시위를 진압하는 쪽으로 결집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리카싱 등이 공개적으로 성명을 내서 시위 중단과 진압을 지지하는 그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본가들이 이루고 있는 반면에 반대로 홍콩 노동자들은 송환법에 반대하며 거리로 나오고 그것을 지지하는 행동에 나서고 있죠. 사회주의를 표방하고 경제에서 여전히 국유화된 부분의 비중이 높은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자유방임적인 경제를 지향하는 홍콩 사회와 홍콩 자본주의와 아무런 적대적 관계 없이 모순 없이 지난 20년 넘게 공존해 왔습니다. 물론 중국 본토 내부를 들여다보면 사기업이 국유화된 부분과 큰 적대 없이 공존하고 있죠. 이 점을 우리가 보면서 중국 사회의 성격을 생각해야 됩니다. 중국 지배관료들은 개방된 홍콩 경제를 중국 경제로의 해외 투자 유치와 자금 확보를 위해서 이용해 왔습니다. 결국 중국 국가 관료와 홍콩 자본가들 모두 노동계급을 착취한 데서는 같은 이해관계를 공유해 왔음이 이런 데서 드러납니다.
중국 권력자들이 지금 홍콩 당국을 뒤에서 밀어주면서 송환법 반대 운동에 매우 강경하게 대처하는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홍콩 시위를 단지 홍콩만의 일로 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홍콩에서 시위대의 요구를 조금이라도 받아들인다면, 의미 있는 타협, 양보를 해준다면 자칫 중국의 여러 사회 집단이 홍콩 시위를 본받아서 저항에 나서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오늘날 중국은 온갖 사회 문제와 모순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지배자들은 홍콩의 이 시위가 소수민족이나 농민 등 천대받는 집단들, 본토의 다른 천대받는 집단들의 불만을 자극하고 용기를 주는 계기가 되지 않기를 바라요. 특히 중국 정부는 중국 노동계급의 저항 잠재력을 가장 염려합니다. 홍콩은 광둥성에 붙어 있죠. 홍콩 인근의 이 광둥성 일대는 지난 수십 년간 눈부시게 산업이 성장해온 곳이에요. 그 덕분에 중국 각지에서 몰려온 새세대 노동계급이 거대한 집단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그 인구가 한국 전체 인구보다도 많아요. 뭘 새삼스럽게, 대국인데. 근데 바로 이곳에서, 이 광둥성 이런 지역 같은 이런 곳에서 지난 수년간 노동쟁의 횟수와 그 노동쟁의의 전투성이 계속 성장해 왔습니다. 최근에 그 국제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자스커즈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민영 기업인데 이 자스커즈에서 노동자들이 국가로부터 독립된 노동조합을 설립하려 시도했다가 그 중국 정부로부터 엄청난 탄압을 받았고, 이 독립노조를 건설하려는 시도를 지지하던 베이징대 이런 학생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누군가에 끌려가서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진 그 자스커즈가 그 공장이 이 광둥성 선전시, 바로 홍콩 인근에 있어요. 홍콩은, 그리고 이런 홍콩 경제와 사회는 지난 그 홍콩 반환 이래 이런 사회, 이런 지역과 이런 지역의 인적, 경제적으로 점점 긴밀하게 연결되어 불가분의 관계를 맺어온 지역입니다. 바로 이런 지역으로 불씨가 확산되는 것을 중국 지배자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거죠. 반대로 미국, 영국을 비롯한 서방 지배자들은 홍콩 시위를 이용해서 중국을 비난합니다. 막 영국의 마지막 홍콩 총독 이런 사람까지 나서가지고 막 미안해요 홍콩 막 이러더라고요. 영국 정부는 이게 뭐 은퇴한 그 정치만 그러는 게 아니라 영국 정부는 홍콩 상황을 독립적으로 조사하겠다고도 나섰고, 홍콩인들에게 영국 국민으로서 권리를 줬어야 되는데 아쉽다라는 이런 얘기도 하고요. 책임지 못 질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갈수록 이 첨예해지는 그 제국주의 간 경쟁 속에서 서방의 이런 간섭 시도는 홍콩의 대중운동을 자국에 유리한 방향으로 왜곡시키려는 애쓰는 시도예요.
그러나 저는 이거 전적으로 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한 가지 재밌는 사례를 소개할까 하는데요. 지금 홍콩 경찰의 폭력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러다 한 그 젊은 여성 참가자가 그 빈백건에 맞아가지고 여기 한쪽 눈을 지금 실명할 위기에 처했는데요. 눈이 파열될 위기에 처했는데요. 근데 7월에 미국의 외교 전문 잡지 포린 폴리시에 재밌는 글이 하나 실렸습니다. 홍콩 경찰의 이런 폭력적 행태와 시위 진압, 폭력적인 시위 진압 기술이 사실은 영국 식민지 시절의 유산이었다는 거예요. 영국 식민지 시절에서 배워서 내려온 전통이라는 거예요. 60년대에 홍콩에서 엄청난 폭동이 많이 벌어졌었는데요. 이때 영국도 68운동 등에 대처하는 상황이어가지고 잘 됐다 싶어서 홍콩에서 첨단 시위 진압 기술, 폭동 진압 기술을 테스트해봤다는 거예요. 그 인적 네트워크가 여전히 홍콩 경찰 핵심을 이루고 있고 그걸로 지금 송환법 반대 운동에 탄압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례만 놓고 봐도, 미국산 최루탄으로요. 이런 사례 놓고 봐도 영국 서 등이 중국을 비난할 처지는 못 되는데요. 좀 더 한 사례로서 한번 소개하는 겁니다. 지금 홍콩 송환법 반대 운동은 홍콩 인구의 4분의 1이 거리로 나온 거대한 대중 운동이고요. 이런 대중의 강력한 자발성은 상당히 인상적인 운동입니다. 언론들은 이 운동이 마치 서구식 민주주의만을 지지하는 그런 식의 운동으로 묘사하고, 물론 일부가 그런 민주주의, 서구식 민주주의 환상을 갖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것이 그림의 전부는 아니에요. 홍콩에 있는 현지 사회주의자들의 보고를 보면 이 거리에서 전투적으로 싸우는 많은 청년들이 그 본토의 노동자들과 대중에게 지지를 받아야 한다는 점을 많이 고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그 남동지가 제시했던 5가지 주요 요구를 그 본토의 다른 노동자와 민중이 지지할 수 있도록 어떻게 설득해야 할지를 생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점을 언론은 보도하지 않죠. 슬슬 결론을 내볼까 합니다. 홍콩의 송환법 반대 운동은 반동에 맞서서 그 거듭 대중적 분출이 있었고, 그런 가운데 그 많은 사람들의 급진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운동입니다. 상당히 인상적이고 눈부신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홍콩의 송환법 반대 운동의 배경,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 그 중국 사회의 성격, 전체 사회의 성격을 감안한다면 이 운동이 어떻게 나아가는 것이 좋을지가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에서 우리가 진정 전쟁 사회 같은 걸 보면 이기려면 적과 아군을 잘 구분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한 전쟁의 사회 교훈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우리의 투쟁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서방 지배자들, 트럼프는 같은 자들은 홍콩 노동자 청년의 친구가 아닙니다.
홍콩 송환법 반대 운동은 서방 정치인들이 아니라, 서방 지배자들이 아니라 지금 잠자고 있는 거인인 본토 노동계급을 향해 한 발 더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중국 권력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홍콩에서도 거리에 이런 청년들의 시위와 점거에 이어서 노동자 행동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람 동지가 9월에 세 번째 파업이 논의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것이 청년들의 투쟁과 어떻게 잘 결합될 수 있을지가 중요할 거라고 보고요. 이 외에도 공무원 노동자들 사이에서, 앞서 공무원 노동자들도 집단적으로 수만 명이 거리로 나와서 시위를 했거든요. 이 송환법을 반대 운동을 지지하면서. 그 이후에 공무원 노동자들 사이에서도 송환법 반대 운동 지지하는 파업을 하자는 얘기를 따로 지금 토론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8월 17일에는 18일 그 시위 전날 17일에는 교사들이 따로 이 송환법을 반대 운동을 지지하면서 시위를 했는데 여기 2만 명이 참가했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이 자꾸 확대되고 심화돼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역사적으로 람동지도 얘기를 했지만 한 몇 가지 사례들 얘기했지만 홍콩의 대중저항, 대중적 반란은 전체 중국에서의 거대한 투쟁을 촉발하는 계기가 되곤 했습니다. 마치 비유하자면 마른 광야에 불을 지르는 불씨구시를 한 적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주목할 점, 한국에 사는 우리가 주목할 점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홍콩의 투쟁이 중국이라는 광야에 거대한 불을 붙이는 불꽃이 될 수만 있다면 이 투쟁이 그렇다면 그것은 세계사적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강 건너 불구경 그냥 볼 것이 아니라 좀 더 우리가 이 투쟁을 지지하는 생각에서 투쟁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그런 거대한 반란이 일어난다면 그 반란의 불씨가 압록강 건너 북한으로 가지 말라는 법, 서해 건너 남한으로 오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단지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이 문제, 이런 국제주의적 관점에서 이 문제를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겐 임무가 있습니다. 바로 홍콩과 중국 바깥의 좌파인 우리는 홍콩의 시위를 분명히 지지하면서 서방 지배자들의 위선, 우리 지배자들의 위선을 폭로하고 들춰내며 진정한 사회주의와 민주주의 대의를 굳건히 옹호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